여기 개신교의 쇠퇴를 아쉬워하는 한 신학자가 있습니다. 그의 표현대로라면 기독교는 미쳐가는 세상에서도 비교적 온전한 정신상태를 유지하던 섬과 같았지만 이제는 그마저도 여의치 않다고 안타까워하죠. 이 신학자는 현실과 점점 동떨어지는 이 기독교의 모습을 비통해하면서 다시금 세상을 변화시키는 복음의 능력을 회복할 것을 주장합니다. 오늘 다루게 될 신학자는 미국의 대표적인 과정신학자이자 클레어몬트 신학교에서 교수로서 지낸 존 캅입니다. 화이트헤드의 영향을 받아서 과정신학의 관점에서 세상을 해석해온 그에게 신학적 첫 번째 관심사는 이 세상이 상호 의존되어 있다는 사실과 그리고 이 세상의 지속 가능성 여부였습니다. 참고로 이 과정신학은 과학에서 다루는 이 진화의 개념을 어느 정도 수용합니다. 그래서 종교에서도 이 진리가 발전하는 과정 중에 있다고 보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이 진리는 계시라고 읽힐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정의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어찌되었든 올곧게 가야 할 그 진리가 구현되고 실천되는 것이 진행 중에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셈입니다. 정통적인 개신교인들이 들으면 이해가 되지 않겠지만 이 세상에 존재하는 악의 문제 등에 대해서 합리적인 의견도 제시해 주죠. 하나님이 선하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악을 원하지 않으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라는 말은 그 원치 않으시는 악을 얼마든지 제거하실 수 있다라는 뜻이죠. 하지만 불행하게도 이 현실에서는 악이 존재하잖아요. 이것이 기존의 이 신학과 철학의 관점에서는 일종의 모순으로서 작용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과정신학은 이 현재에 존재하는 악은 언젠가 미래에 사라지게 될 일종의 부산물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선하신 의지나 전능하신 능력과 모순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설명인데요. 이 부분은 하나님과 악이라고 하는 이 제목의 제 예전 영상을 보시면 더 자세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는 구원을 받았고 또 우리는 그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은 모든 기독교인들이 동의하는 사실일 겁니다. 하지만 이것만 가지고 막상 이 세상에서 살아가야 하는 그 디테일이 나타나지는 않죠. 어떤 사람들은 똑같은 사실을 받아들고도 수도원에 들어가서 하나님만 더 찾는 데 집중하게 될 것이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어찌되었든 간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면서 복음 전파가 가장 최우선의 가치에 두고 삶을 살아갈 수도 있을 겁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그냥 세상의 것은 더 이상 가치가 없다고 여길지도 모르죠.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얼마든지 다양하게 나타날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존 캅은 이렇게 달라져 버린 기독교의 모습을 현실과 동떨어진 비현실적 이념으로 전락한 것으로 여기고 판단합니다. 그에 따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생태계의 파괴는 굉장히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는데요.
정말 인류가 지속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그는 진지하게 고민합니다. 과정신학자답죠? 그에 따르면 지금은 인류 최대의 위기입니다. 이 순간에서도 정치나 경제, 교육과 종교 영역은 이 인류 최대의 위기를 외면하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쉽게 말해서 세상이 망할 위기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모두가 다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집에 불이 났으면 불을 꺼야 하잖아요. 댐에 물이 새면 댐을 고쳐야 하잖아요. 그래야 살 수가 있죠. 생존할 수가 있잖아요. 급한 일이죠. 근본적인 부분을 만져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도 정치는 불이나 댐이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논쟁하고 있고, 경제는 경제적으로 불을 끄거나 댐을 고치는 것이 이익인지 아닌지를 분석하고 있으며, 교육은 불이 나고 댐이 무너지는 이 급박한 상황에서도 불이 무엇인지 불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고 아니면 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주구장창 가르치는데 그친다는 겁니다. 이렇게 세상 물정 모르고 현실 파악도 하지 못하는 이 미쳐버린 세상에서 그나마 이 기독교가 제정신을 가지고 삶을 살고 있었는데 최근에는 안타깝게도 그러한 모습마저도 사라졌다라는 겁니다. 그는 불이 나고 댐이 무너지는 이 급박한 상황에서도 위기인지도 모르고 미쳐버린 세상에서 유일하게 희망이 남아있는 부분을 종교로 봅니다. 그는 기독교마저 개인주의니 초자연주의 아니면 내면적인 집착에 빠져서 이 위기를 제대로 보지 못하고 있다고 안타까워하고 있죠. 개인주의는 세상이 망해가도 직접적으로는 나와 상관이 없다고 느끼는 겁니다. 세상의 쓰레기를 막 버리고 미세 플라스틱이 해양을 오염시켜도, 그리고 호주의 산불이 나고 북극의 얼음이 녹아도 나는 오늘 내가 먹고 사는 문제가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게 개인주의죠. 초자연주의는 이러한 세상의 위기 속에서도 기도하고 예배하면 모든 문제가 사라진다라고 믿는 예배 만능주의자와도 닮았습니다. 내면 집착은 세상을 망하든 흥하든 어차피 나와 상관없다고 믿고 혼자만의 평안과 안식을 구하는 것을 말합니다. 존 캅은 이것을 인류 문명의 파산 상태라고 진단하고 있죠. 철학이나 학문은 전문화되면서 정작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이 거대한 문제, 정말 정말 중요한 문제는 놓치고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그 작은 부분에 관심을 가지면서 스스로 불구가 되었다고 진단합니다. 대학은 진리에 대한 고민이 아닌 인간의 욕망이나 아니면 기업적 논리, 가치에 휩쓸리게 되었습니다. 경제가 중요하다고 하는 이 경제 만능주의는 당장 자신이 살고 있는 집에 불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불을 끄는 비용이 불이 붙은 상태로 그냥 두는 것보다 이익인지 아닌지를 따지고 있는 참담한 지경이라는 것이죠. 지금 세대까지는 생존에 괜찮으니까 다음 세대의 생존을 담보로 해서 현재를 위기로 몰아넣고 있는 셈입니다. 이에 존 캅은 기독교는 다시금 현실을 회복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이 복음의 가치는 죽어서 가는 저 세상에 그 천국에만 있지 않고 그 구원의 확신이 현실의 삶에서 구현되고 실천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는 것인데요.
예수님은 제국의 질서와 통치에 반대하면서 하나님 나라가 이미 여기에서 시작되고 있다고, 이미 여기에서 시작되었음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삶을 통해서 예수님은 그것을 증명해 내셨죠. 오늘날 대한민국은 천만의 기독교 인구를 자랑합니다. 그리고 세계 10위권의 경제대국임을 자부하죠. 물질적인 번영과 기독교의 성장은 분명 큰 축복이고 은혜입니다. 하지만 여기저기서 일어나는 이 강력범죄와 사회 문제들은 복음이 과연 이 땅에서 제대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지 고민하게 만듭니다. 정치와 경제, 사회의 다양한 부분에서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할지 이제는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아니, 이제 고민보다 행동해야 할 때죠. 신앙은 행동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